하나씩 알아가는 건강지식. 이번 시간은 여름철 시골에서 한 번쯤 먹어봤던 검고 달콤한 열매, 오디에 대한 내용입니다. 사실 이 작은 열매가 그냥 그저 그런 간식거리만은 아니죠. 오디는 뽕나무에서 열리는 열매인데요. 뽕나무는 누에에게 먹이는 잎으로 유명하지만 열매인 오디도 아주 오래전부터 약재로, 간식으로 이용되어 왔죠. 한방에서는 상심자라는 이름으로 불리며 간과 신장을 보호하고 피를 맑게 한다고 전해집니다. 동아시아에서 수천 년 전부터 재배되어 왔으며 특히 조선시대에는 임금에게 진상하던 귀한 과일이기도 했다고 하죠. 그러면 이 오디가 어떤 효능이 있길래 약재로까지 쓰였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항산화 효과입니다. 오디의 색을 보면 짙은 보라색, 검은색을 보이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이는 안토시아닌 때문으로 노화를 방지하고 활성산소를 억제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죠. 오디의 안토시아닌은 흑미, 검정콩, 포도보다 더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항산화 효과는 노화 방지를 넘어 항암, 항염에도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 눈 건강 측면을 살펴보면 안토시아닌이 망막을 보호하고 눈의 피로를 줄여줄 수 있죠. 여기에 적기는 하지만 눈에 좋은 성분인 루테인과 지아잔틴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로 중장년층 건강관리에서 빠질 수 없는 혈당을 살펴보죠. 오디에 들어있는 원다이옥시노지리마이신이라는 성분은 당분 흡수를 억제해 혈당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면역력을 강화시켜주죠. 이와 관련된 성분은 많습니다. 비타민씨와 E, 철분, 안토시아닌, 레스베라트롤 등의 성분이 감기 예방, 체력 유지에 도움을 주죠. 다섯 번째로 심혈관계 질환 예방입니다. 메밀과 같은 정도의 루틴 성분이 있어 모세혈관을 튼튼하게 하는 데 기여하죠. 레즈베라트롤 성분은 몸속에 중성지방이 덜 쌓이게 하고 혈소판 응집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오디에는 철분, 아연 함량도 풍부하여 빈혈을 예방하며 혈액 건강, 면역 기능 유지 및 상처 회복에도 도움이 되죠. 오디를 먹을 때 주로 많은 분들이 생과일로 먹습니다. 이렇게 먹으면 비타민씨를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죠. 오디를 고를 때는 열매가 검은빛을 띠며 통통하면서 무르지 않은 것을 고르는 게 좋습니다. 또 꼭지가 시들지 않은 것이 신선한 오디죠. 특히 오디는 쉽게 물러지기 때문에 구입 후 빠른 시일 안에 먹는 것이 좋습니다. 수확 후 상온에서는 하루를 버티지 못하고 냉장 보관을 하더라도 삼 일 정도가 한계이죠. 그렇기 때문에 섭취 후 남은 오디는 세척 후 물기를 빼고 냉동 보관하는 게 좋습니다.
이때 물기를 제거하지 않고 냉동 보관을 하면 물러지기 때문에 반드시 물기를 제거하고 밀봉해서 보관해야 하죠. 씻을 때는 물에 담가두면 당도가 떨어지고 색소와 영양성분이 빠지기 때문에 흐르는 물에 가볍게 씻는 게 좋습니다. 생과일로 먹는 방법 외에도 말려서 차로 끓여 마시거나 오디잼, 오디청을 만들기도 하고 오디로 담근 과실주 등 가공식품도 다양하죠. 오디가 달콤하면서도 건강에도 좋긴 하지만 과하게 먹으면 배탈이 나거나 설사의 위험이 있을 수 있으니 하루 권장 섭취량인 이분의 일 컵, 약 삼십에서 오십 그램을 지키는 게 좋습니다. 또한 알레르기 반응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처음 먹는 경우에는 소량을 먹어보고 괜찮은지 살펴보는 게 좋죠. 이번 시간에는 우리 건강을 챙겨주는 검은 열매, 오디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제부터는 여름철 오디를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건강한 간식으로 적극 활용해 보시는 건 어떤가요? 하나씩 알아가는 건강지식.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